뭐 먹을 거야?
몰라?
풀어. 안 부러져? 갑시다. 가자. 가는 동안 다 하겠는데?
가능. 아, 좀 나와줄래? 우대해줄래?
쪼.
잠깐 가만히 있어.
<laughs> 엉망진창이야. 여기야.
뭐지?
Pool. Swimming pool 찾아봐. 올라가는 길이었는데? 여기다, 여기다. 여기 맞네, 맞네. Swimming pool 있네. 안 되는 거야?
8층 18층에서
18층.
그러니까 여기서 올라가는 거야.
올라가라는데? 근데 왜 이렇게 멀어?
우리 원래 그렇게 해놨었어. 이리 와. 어? 지금 안 한다, 여기. 아, 여기 물이 없네. 아, 여기가 좋은데. 아니, 여기 자체 물이 없네. 15, 이거 5,000원만 운영하네. 아, 5층 가자.
5층으로 가.
아, 이거 공사하네, 지금. 17.
지금은 저기 사람 없긴 하더라. 5층 23호까지. 아니, 사람 많지 어떡하지?
어?
같이 불어달라고.
With me?
Together?
아, 밀지 마!
아, 쳐버린다! 까지 마.
여기 우물에 들어갈 수도 있어.
아, 괜찮아.
아씨, 좀 그만 밟고.
아니, 안 보여, 나는. Sorry to hear that.
Swimming and pool.
아니, 샵.
내가 챙길게. 여기 앉을 거야. 들어가라, 아이들이야. 물 앞에 방에 살짝 했다.
벌레. 벌레 미치다. 나 벌레 진짜 앉아있을 때.
똥파리 3마리. 하나, 둘, 셋. 됐어. 자기 앵까리 터질 것 같아.
우와.